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 2013년 1월 18일 금요일 맑음. 속회 예배 드리다. 최성현 시내라 서울에 가다. 1시에 차를 타고 나가 이경순 장로님 모시고 따끈한 칼국수로 대접하고 우리도 시원하게 먹었다. 식사하고 장로님 내려드리고 집에 왔다가 목사님은 게이트볼에 가시고 나도 운동하러 나가 운동하고 들어오니 4시가 되어 성경 공부했다. 10시 30분에 김성애 집사님 댁에서 속회 예배를 6명이 드렸다. 새로 묶은 포스코 이석이었다. 감사로 예배드렸다. 제목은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한 말씀이다. 은혜 받고 기도했다. 최성현 신혜라 집사가 서울에 갔다. 주희 주은이가 둘이 집 지키고 오늘 밤 자게 될 것이다. 최광현 집사의 건강과 사업 축복하시옵소서. 무사히 한국에 들어오기를 기도드립니다. 주영, 주혁, 주원이 건강과 지혜 주셔서 장손으로 믿음 지켜 가문을 세우게 하옵소서. 최성현 신혜라 집사를 건강 축복과 육신의 장막 때문에 고민 중입니다. 부모님께 집을 주고 이사 가야 하는 형편인데 걱정이에요. 하나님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복을 주시옵소서. 주희 주은이의 건강과 지혜와 명철을 주시옵소서. 최국현 목사 영역을 더하시어 목회 승리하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과 권능을 주시어서 은혜와 진리교회를 부흥케 하시옵소서. 최창현 집사의 건강과 쉐키나음악학원을 발전케 하시고 오케스트라 단원 단합과 복을 주시어 하나님께 찬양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내 아들, 며느리, 10명의 손자 손녀의 믿음, 건강, 물질 주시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속회 헌금 5,000원.